제품 단위당 판매 가격과 원가재를 줬네요. 이게 판매 가격, 이것은 우리 단위당 판매 가격 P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접 재료원가, 직접 노무원가, 변동 제조간접원가, 변동 판관비 다 더하면 이게 우리 단위당 변동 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연간 고정원가 50만 원을 줬죠. 그러면서 주식회사 로그인이 영업이익, 즉 50만 원을 달성하기 위한 판매량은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결국 요게 목표이익이 되는 거죠. 결국 우리 목표 판매량은 여기 고정비죠. 고정비하고 목표이익을 더하시고 어떻습니까? 단위당 요거 공헌이익으로 나누시면 되는 거죠. 결국 영업이익 50만 원하고 우리 고정원가 50만 원하고 영업이익 50만 원, 100만 원을 어떻습니까? P-V 하면 단위당 공헌이익 50원으로 나누면 2만 개가 영업이익 50만 원을 달성하기 위한 판매량이 되는 겁니다.